에이비가 지름이니까 에이씨비가 구십 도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뭐 사십오 도를 이용하거나 이렇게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 눈에 띄는 게 한 가지가 이 씨디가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각의 이등분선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여기 길이가 지금 이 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대 일을 이용하는 쪽으로 풀이를 잡는 게 좋겠다. 그래서 씨에이의 제곱 대 씨비의 제곱이 이게 사 대 일입니다. 그러면 아, 씨에이 제곱은 A 플러스 삼의 제곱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씨비는 이렇더라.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돼요. 정리를 해줬더니 여기가 A제곱에 B제곱 십의 이 플러스 구가 되는데 A제곱 B제곱은 구잖아요. 그래서 A는 십분의 십팔. 그러니까 얼마지? 그러면 십분의 십팔이면 오분의 구인가? 그렇죠. 오분의 구죠. 그러면은 A제곱 B제곱이 예, 구니까 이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가? 그러면은 여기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어야 어, A제곱 B제곱을 하게 되면 삼의 제곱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좌표가 오분의 구, 오분의 십이라는 걸 잡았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끝난 것 같다. 왜냐면은 여기가 지금 일, 여기가 일 대 일이잖아요. 일 대 일이고 여기 수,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그랬고 여기도 수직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로 일 대 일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 좌표를 잡을 수가 있어요. 에이씨의 중점입니다. 에이씨의 중점이다. 그래서 에이씨의 중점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의 좌표를 계산해 보면 오분의 삼, 오분의 사가 되는데 그걸 구하라는 건 아니고 피큐를 구하라고 했죠. 자, 피큐, 아, 잘못 얘기한 건가? 아, 얘는 얘와 얘의 평균이니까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고 오분의 육이 되는 건데 그게 필요하지는 않다. 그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피큐를 구하려면 비이 직선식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거죠. 그래서 비이 직선식을 구해보면, 그러면 얘는, 자, 이게 얼마야? 비이 직선식을 구해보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X좌표가 어, 누구에서 누구를 빼는 게 편할까요? 얘에서 얘를 빼는 게 편하려나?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삼에서 삼을 빼고 오분의 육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게 얼마지? 어, 아 그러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네요. 자, 이 B 직선식과 오씨를 연립해야 되잖아요. 오씨. 오씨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으로서 삼분의 사 엑스입니다. 삼분의, 삼분의 사 엑스. 삼분의 사 엑스. 그래서 그 삼분의 사 엑스를 연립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연립을 이렇게 딱 하게 되면 약분 딱 때리면서 빼기 x 더하기 삼, 사 엑스. 지금 누구 구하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 지금 얘랑 얘랑 지금 p 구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p는 오분의 삼입니다. p는 오분의 삼이고, 그리고 여기다 오분의 삼 곱하면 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니까 p좌표 나왔다. 그럼 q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이제 여기서 계산했었던 마이너스 얘랑 그 다음에 여기 씨디죠. 씨디 직선식은 일 콤마 영 지나면서 기울기는 삼입니다. 오분의 사, 오분의 십이. 그래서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연립을 하면은 삼 넘겨주고 그러면은 사죠. 그리고 삼분의 사 엑스니까 Q의 좌표는 삼, 어? 또 계산 잘못했나? 어, 계산을, 어, 아, 삼분의 십 엑스구나. 삼분의 십 엑스니까 십분의 십이, 오분의 육이네요. 그리고 대입하면 오분의 삼이 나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뭐 수직이다라는 것이 여기 수직인 거 이용해서, 그래서 일단은 뭐라 그럴까요? 아, 각이등분선 못했구나 내가. 각이등분선 성질 때문에 요 각 이등분 되면서 얘와 얘 길이가 이 대 일이니까 제곱하면 사 대 일이라는 걸 통해서 에이비 좌표를 찾았어요. 여기 A제곱 B제곱이 구니까. 그래서 에이비 좌표를 찾으면 첫 번째 시작이 된 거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중점을 잡습니다. 중점을 잡은 다음에 중점을 잡은 다음에 B 직선식을 세우고 그 B 직선식과 오씨 직선식의 교점을 통하여 P를 찾고, 그 다음에 B 직선식과 어, 씨디 직선식의 교점을 통해서 교점을 통해서 그쵸? 교점을 통해서 Q좌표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이 기울기가 정해지지 않은 직선은 반드시 영 콤마 오를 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 콤마 오를 딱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선을 이제 그어 보는데요. 선을 어떻게 되는 애를 그어 볼까? 이렇게 되는 애를 그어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애를 그어 보면 이때 상황, 이때의 상황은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까지는 허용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가버리면, 이렇게 가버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되니까 안 된다. 아, 그래서 기울기가 얘보다 자, 시계 반대로 가는 게 커지는 거죠. 자, 이때 허용은 되는 거고요. 그러다가 언제까지냐, 언제까지냐면은 마지막 지점이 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요 지점. 요 지점을 선으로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그어주면 영역이 몇 개가 되는 거죠. 이거 이거보다는 아, 작아야 된다. 왜냐면 이렇게 됐다는 영역이 세 개가 되니까요. 근데 그 사이를 만약에 제가 지난다고 합시다. 그 사이를 이렇게 이렇게 지났다고 하면은 선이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죠. 보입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선이 어떻게 되나? 아, 이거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갖춰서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죠. 아, 그림 그리기가 좀 쉽지 않네. 이거는 여기서 한번 따져볼까요? 이렇게 하고 선을 좀 구별을 해서 요 사이를 이렇게 지나주면, 이렇게 지나준 거죠. 이렇게 이렇게 지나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니까 어, 기울기는 이거 이상 이거 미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구해야죠. 쟤를 구해야 되니까 연립을 해야겠습니다. 연립을 얘랑 그 원이랑 연립을 해야죠. 그래서 x는 이와이 빼기 삼, 그 이와이 빼기 삼 x제곱, y제곱은 오 연립하면 이게 오와이 제곱이죠. 오와이 제곱 십이와이 삼삼구사. 그러면 여기는 y, y 빼기 이 빼기 이. 그러면 y좌표가 이일 때겠네요. 여기 y좌표가 이일 때고 x좌표는 일일 때겠죠. 그걸 통해서 기울기를 찾는 거죠. 그래서 얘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는 일 증가할 때 사 감소했으니까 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건가? 잠깐만. 아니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이상 k는요. 자, 접할 때인데 접할 때라. 근데 여기가 루트 오죠. 근데 x 빼기 이와이. 어, 이분의 일이잖아요. 아, 그럼 여기 이 일일 때겠네요. 딱 봐도 원유인 했을 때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때 기울기는 이 증가할 때 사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제가 음, 어디를 볼까? 어디를 보냐면 여기를 보는 거죠. 여기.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긋게 되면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돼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더 많은 영역이 나오겠죠. 왜냐면 이제 요 교점이 아니라 한 이런, 이렇게 하겠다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지게 되면, 그어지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마찬가지로 다섯 개 되네요. 다섯 개 됩니다. 그럼 언제까지 다섯 개 될 것 같냐면 음, 여기도 되고 여기 접하기 전까지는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접하기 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음, 접하기 전까지 관통해도 괜찮은가라는 건데, 관통해도 괜찮은가? 제 얘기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도 되냐 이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 그럼 딱 세 개밖에 안 될 때가 있다 이거죠. 언제, 언제죠? 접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 그리고 이제 기울기라는 건 항상 시계 반대로 가는 게 커지는 거니까 접할 때보단 크고 여기가 마지노선이다. 왜냐면 여기보다 더 가면 여섯 개가 나눠지니까요. 그래서 여기까지 된다. 그래서 이때의 기울기는 지금 어떻습니까? 대칭적이죠. 지금 대칭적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있는데 그 여기 접점이 똑같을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 이게 길이 같잖아요. 여기, 여기 얘랑 얘랑 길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 같을 때 예를 들어서 얘의 기울기가 m이다. 그럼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m입니다. 밑변은 같, 그러니까 얘는 갔을 때 떨어지는 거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똑같은 길이가 얘는 올라가고 얘는 똑같은 길에서 내려가는 식이니까 지금 아까 전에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이였죠. 그럼 얘는 기울기가 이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크다 이렇게 해놓고 요 점만 찾아서 기울기를 찾으면 됩니다. 그거는 뭐 쉽죠. 이거는 왜 쉽냐면 원과 이러한 원과 그 x는 이와이 중에 삼, 사분면 만나는 거니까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일 대고 x좌표는 그죠? 사, 오와이죠. 마이너스 이일 때인 거죠. 그럼 그때 기울기 얼마, 얼마입니까? 지금 얘가 이 증가할 때 육 증가해야 되니까 아, 얘는 삼까지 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접할 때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여기 지날 때까지는 딱 다섯 개까지 되니까 된다 이거고, 그러다가 음일 때는 여기인 거죠. 여기를 따져야 되는 거죠. 여기를 따져가지고 여기 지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만들어주니까 허용이 된다. 이거보다 크고 요 사이 지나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 뭐 어디야, 뭐 접하기 전까지니까 뭐 이렇게 돼주면 하나, 둘, 셋, 넷, 어, 실수하기 딱 좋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관통하는 거죠. 요, 요런데, 요런데. 그러니까 요런데 관통, 요런데 관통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니까 이 사이 지나도 된다. 자, 약간 과장했어요. 그림 그리기가 좀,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파란색과 빨간색 사이에 요 점이 아닌 요런 데를 지난다. 요런 데 지나는 거죠. 요런 데 지나는 거니까 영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니까 허용이 되더라. 그게 이제 요 얘기였습니다. 그럼 넓이를 이등분한 녀석을 구하라는 건데, 저는 이제 이런 방식을 쓰려고 해요. 평행선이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선이 이렇게 딱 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C고요. 여기가 X고, 여기가 B고, 여기가 Y라고 했을 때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피큐 면적비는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런 길이비를 쓰잖아요. 그런데 지금 얘는 평행선이란 말이에요. 평행선. 평행선이니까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서 평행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저 이걸 적절히 화-, 활용을 하려면 지금 얘 대 얘 비율과 얘 대 얘 비율이 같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몇 대 몇이 되어야 하냐면 몇 대 몇이 되어야 하냐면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어야 이분의 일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가자는 얘기냐. 뭐 좀 간단하게 풀긴 했습니다. 이거 선을 이렇게 딱 그었어요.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일 대 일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지금 저는 이제 C에서 B로 갈 거예요. C에서 B로 가는데 이 지점을 잡기만 하면 됩니다. 이 지점을 어떻게 잡느냐? 마이너스 일로부터 자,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오른쪽으로 가는데 오른쪽의 길이가 삼이죠. 삼을 일로 봤을 때 루트 이분의 일만큼만 오른쪽으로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로부터 밑으로 가죠. 근데 그 밑으로 간 정도가 오잖아요. 그것을 일로, 저기 일로 봤을 때 루트 이분의 일만큼 간 것, 즉 이 점을 지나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은 기울기가 이 증가할 때 오 감소했으니까 기울기는 얘 기울기죠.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고, 그 다음 요 점을 지나야 되는데 그 지점이 오 빼기죠. 빼기니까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이분의 삼, 그리고 오 빼기 오 루트 이분의 일. 이게 이 직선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오엑스, 그 다음에 오 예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루트 이분의 십오에서 루트 이분의 오 약분하면 루트 이분의 십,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오 루트 이는 y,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루트 이분의 일 대 일이다, 혹은 일 대 루트 이다, 그렇게 봐도 되고요. 그런데 진행할 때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여긴 더했고요. 밑으로 가는 거니까 뺐습니다. 그런 정도로 계산하면 계산이 좀 편해지겠죠. 문제가 요구하는 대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그림을 그려보면 자, X축에 접하면서 직선에도 접한다. 뭐 이런 얘기겠네요. 중심에 X좌표를 구하라는 얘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중심을 A, R이라고 잡고 얘는 지금 사 엑스 빼기 사 마이너스 영이고 X계수 Y계수 제곱하고 사 에이 삼 알의 절대값이 R이면 A가 양수니까 이게 오 알이거나 마이너스 오 알일 텐데 이건 아닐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질문은 뭐죠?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길이가 이란 얘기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피타 이 알 알 루트 오 알, 루트 오 알에서 반지름을 뺐더니 이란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얘가 되니까 이분의 일에 이런 얘기죠. 점 P의 자취는 에이비의 중점을 지나면서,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에이비의 수직이 등분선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저기 위에 점 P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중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삼 그리고 오가 될 거고, 지금 딱 봐도 얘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얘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가 일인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죠? 마이너스 사에서 저거 빼고 육에서 사 빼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기울기는 일입니다. 그럼 직선식, 점 P가 존재하는 직선식은 x 플러스 팔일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x 플러스 팔과 x 플러스 팔과 원간의 최단거리를 묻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단거리다? 그럼 여기 길이 구하면 중심이 일, 이니까 x계수 y계수 제곱한 다음에 일, 이 루트 얘가 되겠죠. 거기서 반지름인 루트 이를 빼라는 얘기니까 이분의 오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